이 세상에 누가 진짜 종교인일까요? 평화를 위해 노력한 사람이 진짜 종교인 아닐까요? 매주 이 시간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에 대해 한 사람씩 자세히 배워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18번째 시간으로 1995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워시 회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교수이자 평화를 만든 사람들의 공동저자 김성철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1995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워시 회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워시 회의, 평화에 대한 어떤 기여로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됐을까요?
네. 노벨 평화상을 받은 개인이나 조직 중에서 로트블랫 그리고 퍼그와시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핵전쟁 방지 국제의사회가 1985년에 수상을 했고요. 또 작년에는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 아이캔이라고 하죠.
음,
그 조직도 수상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특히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와시가 중요했던 이유는 냉전기 시대에 핵무기 역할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를 했었고 핵무기 폐기를 위한 노력이 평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네.
반핵 운동의 기수로서 냉전기 동서과학자들이 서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었고 또 개인 로트블랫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퍼그와시라고 하는 회의를 만들어서 미국과 소련 그리고 서구의 학자들이 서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정치 지도자들한테 압력을 가해서 군축을 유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제 전 세계의 관심사 가운데 하나가 북한의 비핵화 라고 또 볼 수 있겠는데, 오늘의 주제, 이 인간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또 이를 없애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이에 기여한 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조지프 로트블랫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데요. 핵물리학자가 되기까지 또 반핵 운동가로 변모하기까지 어떠한 생애를 좀 살았는지요?
네, 원래는 조지 로트블랫도 핵물리학자로서 그 핵 분열 반응 이런 것들을 실험하고 그다음에 그걸 입증하고 이런 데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도 이른바 그 맨하탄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이죠. 미국이 핵무기를 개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음,
이것은 맨하탄, 뉴욕의 맨하탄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고 그냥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입니다.
예.
거기에 참여했으면서도 과학자로서의 그 책무, 도덕감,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됐었고, 이것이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것, 특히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용되는 것을 우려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성찰 속에서 자기의 마음을 바꿨던 것입니다.
네.
원래 로트블랫은 그 유태계 출신 핵물리학자입니다. 폴란드 출신이죠. 그렇지만 이제 활동은 영국으로 건너가서 그 유명한 제임스 채드위크라고 하는 핵물리학자하고 같이 연구를 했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1942년에 미국이 맨해튼 프로젝트를 개시를 하자 채드윅 자기 지도교수를 따라서 1944년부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음.
그렇지만은 이제 1945년이 되면서 독일의 패배가 이루어졌고, 이제 자기가 참여했던 그 핵무기 프로그램, 핵폭탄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필요하겠는가?
음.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판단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네.
따라서 스스로 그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뛰쳐나와서 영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아마 당시의 과학자라면, 특히 핵물리학자라면 뭐 애국을 한다는 생각뿐만이 아니라 인류에 기여한다는 생각으로 아마 이 핵개발에 참여를 많이들 했을 것 같은데 이 로트블랫 말고도 당시 많은 과학자들이 핵개발에 참여를 했죠.
네, 많았습니다. 그 2차 대전 중에 미국뿐만 아니라 소련, 영국, 독일, 일본 이런 나라들이 핵개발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핵물리학자들이 동원이 됐던 게 사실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그 핵무기 개발에 앞설 수 있었던 것은 이론적으로는 그 유럽 쪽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쪽은 산업 기반이 우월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핵무기 개발이 소련보다도 영국보다도 그리고 독일이나 일본보다도 훨씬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여기서 그 로트블랫 말고도 그 핵무기 개발에 참여했다가 나중에 반핵으로 돌아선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인물로서 알버트 아인슈타인,
예.
그 다음에 레오 질라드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알버트 아인슈타인 그리고 레오 질라드 이런 분들은 그 루스벨트 대통령의 서한을 보냈는데요.
음.
거기에서 우라늄에 의한 새로운 중요한 에너지가 발생할 수 있다. 즉 새로운 과거와 다른 새로운 엄청난 무기를 암시하는 그런 서한을 보내게 됩니다.
음.
이것에 근거해서 루즈벨트 대통령은 1939년에 우라늄 위원회를 만들고 40년에는 국방연구위원회를 만들고 그 다음에는 프로젝트 S1이라고 하는 맨하탄 프로젝트의 전신이 되는 기구를 만들게 됩니다.
네. 예.
여기에 많은 특히 그 유대계 출신들, 핵물리학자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네. 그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그런 명언을 했잖아요. 그 과학 없는 종교는 장님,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다.
네.
해서 이 도덕성에 바탕한 이 과학 기술의 사용을 아주 강조한 이 아인슈타인인데, 이 로트블랫 그리고 아인슈타인 그리고 레오 질라드 이들처럼 이 핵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했다가 금세 마음을 돌이켜서 이렇게 반핵 운동으로 변모를 하게 되잖아요.
네.
핵개발을 지속했던 분들과 이렇게 마음을 돌려서 새로운 삶을 살기까지 어떠한 좀 차이가 이 과학자들마다 좀 있다고 보시나요?
어, 그, 자기의 그 직업적인 지식의 활용에 대한 그 성찰에 중요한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그러니까 핵무기를 암시하는 그런 서한을 질라드 그리고 에드워드 텔레 이런 유태계 학자들과 함께 써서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보내기는 했었지만 실제 핵무기가 사용되고 이것들이 인류의 존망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단호히 그걸 거절하고 이른바 러셀 아인슈타인 그 매니페스토라고 하는데 참여를 하게 되죠.
음,
마찬가지로 그 질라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그 특히 시카고에서 시카고 그 연구소에서 실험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 시카고 연구소라고 하는 것은 핵무기를 만드는 그런 데 참여하기보다는 주로 그 원자로, 요즘은 원자로지만 당시에는 이제 핵 그 실험을 하는 시설이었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핵무기를 만드는 과정 중에는 좀 시간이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여러 가지 그 자기네들이 했던 그 역할이 과연 인류의 기여를 할 수 있겠는가 그런 성찰을 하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반핵으로 돌아서게 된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러한 분들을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각자 좀 뭐 직업도 있고 또 사회적인 역할들을 다 개개인이 해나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성찰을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또 되어야 할 텐데요.
그래서 이 로트블랫은 1년도 안 돼서 이 핵개발 프로젝트, 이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빠지게 되죠.
네.
이후에 바로 뭐 반핵 운동에 나서게 된 건가요?
이제 당분간 그 이제 맨해튼 프로젝트 빠져서 자기는 이제 자신의 지식을 의료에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방사선 의학을 이제 전공하게 되는데요.
어.
특히 그 방사능이 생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되고, 이것을 어떻게 그 의료에 활용할까, 그래서 암 치료에 활용할까, 이런 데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1949년에 런던에 있는 성 바르돌로뮤 병원의 의료 물리학 교수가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몇 년 동안 의료 물리학 교수로서 이제 일을 했었는데, 로트블렛의 진가가 발휘하게 된 것은 1954년, 1955년입니다. 1954년, 4년 3월 달에 남태평양에서 미국이 수폭 실험을 하게 됩니다. 수소폭탄 실험이죠.
네.
여기에 마침 그 일본의 어선, 후쿠루마루라고 하는 어선이 참치잡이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수폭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네.
방사능 피해를 당하게 되죠. 거기서 이제 선원 한 명이 죽게 되고 다수의 선원들이 피폭을 당하게 되는데, 일본에서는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그 방사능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하고 이제 치료를 하는데, 여기서 일본 학자인 야스시 니시와키라는 학자로부터 로트블렛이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 분석의 결과로서 나타나 이제 발표를 한 게 뭐냐면은, 수소폭탄은 원자폭탄보다도 수천 배의 열을 방출할 뿐만 아니라 그 방사능도 그 양이 수천 배에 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수폭 실험의 대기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악영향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매스컴을 통해서 자기의 주장을 펼치게 되는데요.
음.
이것이 큰 호응을 받게 됩니다.
예. 야, 이 수소폭탄 실험 절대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 내용들을 분석을 해서 이렇게 매스컴에도 뭐 보도를 하는 큰 역할을 했는데 이것이 러셀과 아인슈타인 선언의 아주 계기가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트블렛의 1955년에 그 활동, 그러니까 원폭, 수폭 실험의 그 악영향, 특히 그 대기권에서의 실험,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활동을 했던 것이 1955년 같은 해가 되겠지만 러셀 아인슈타인 선언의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로트블랫과 버틀란트 러셀, 영국의 철학자죠. 이 두 분이 이제 만나게 된 인연은 BBC 방송에 출연을 했다가 서로 만나게 되는데요. 이제 러셀로서는, 철학자로서는 로트블랫의 핵 물리학에 대한 그런 지식이 필요하게 됐었고, 반핵 운동에 그 젊은 로트블랫을 참여를 시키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러셀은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워낙 유명한 물리학자였기 때문에 이분을 이제 같은 운동에 참여를 시켜야 되는데 그분이 서로 만나지를 못하고요.
음.
문서를 만들어서 아인슈타인에게 보냈습니다. 근데 아인슈타인은 그걸 서명을 하고 바로 돌아가셨어요.
음.
그렇지만은 이제 1955년 7월 6일 날 당일에는 러셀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는 두 분의 이름으로 그 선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선언에는 그 핵무기의 위험성, 인류의 존망은 절대 핵전쟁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강력한 경고를 보내겠습니다.
네. 네. 그 아인슈타인의 생애 마지막 뭐 유언이랄까요? 인류에 던진 메시지는 바로 이 과학의 올바른 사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네.
예. 자, 이렇게 철학과 과학이 만나서 이 러셀과 아인슈타인이 만나서 이 핵무기 반대 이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이는 퍼그워시 회의가 출범하는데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 퍼그워시 회의는 동양과 서양의 뭐 과학자들이 참여해서 이 과학기술의 사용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회의하는 그런 그 기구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네. 이 퍼그워시 회의의 이름은 그 캐나다 남동부에 있는 조그마한 마을의 이름입니다.
음.
사이러스 이튼이라고 하는 캐나다 출신 미국 사업가가 있는데요. 자기 고향의 별장에서 그러니까 미국의 그리고 영국의 학자들, 그 다음에 소련의 학자들이 서로 만나서 22명이 최초로 만났었는데요. 서로 만나서 과학과 세계 문제에 관한 일반적인 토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처음으로 1957년에 가졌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쭉 퍼그워시 회의를 개최해 왔었는데요. 이 회의가 서방에서보다도 오히려 소련 쪽에서 더 많은 호응을 얻어서 1960년에 퍼그워시 회의는 모스크바에서 열렸습니다.
음.
여기 이제 퍼그워시 회의의 중요한 그 틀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참여하는 학자들이 개인 자격으로 참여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련에서 온 학자들도 소련을 대표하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미국이나 영국에서 참여하는 학자들도 자기 나라 국가를 대표하는 게 아니고 개인의 자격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우리 off the record라고 그러죠. 이게 주고받는 그런 기밀스러운 얘기도 나눌 수 있었고, 또 그러는 가운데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었다 하더라도 서로 간에 그 핵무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인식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그 학자들, 중요한 핵물리학자들, 동서진영에 막론하고 핵물리학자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관리들도 가끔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서로 그 소통하는 기회가 됐었고, 또 여기에 참여했던 학자들이 미국과 소련에서 자기네 정치 지도자들에게 그 반핵 군축, 핵 군축 협상을 하도록 종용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국가에서의 이 과학자들을 뭐 이용하려는 시도, 뭐 통제하려는 그런 건 없었나요?
네, 물론 이제 그런 게 없었다고 할 수가 없겠죠. 특히 소련의 학자들은 공산당 그 멤버들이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해서 감독을 하는 상황도 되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통역을 하는 사람이 러시아를 영어로 통역을 하는 사람이 자기네 그 공산당의 입장을 이렇게 반영을 해서 통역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미국의 학자 중에서 그리고 영국의 학자들 중에서는 러시아를 이해하는 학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원래 그 학자가, 소련 학자가 했던 그 원래의 의도를 다 파악할 수 있었고, 오히려 그것을 시정해서 번역이 잘못됐다고 지적해 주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작년에는 노벨 평화상이 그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에게 돌아갔습니다. 앞서 또 교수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오늘의 주제 로트블랫 퍼그워시의 반핵 운동과도 관계가 있을까요?
네, 물론 그렇습니다. 작년 그 수상했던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은 그 100여 개 국가의 반핵 운동 그 NGO 단체들이 참여한 연합체입니다. 이제 그 약자를 따서 International Campaign to Abolish Nuclear Weapons, 이 약자가 ICAN이 되는 거거든요. 이 ICAN 조직이 강력한 운동을 해서 7월 달에 유엔 핵무기 금지 조약이 채택되기에 이릅니다.
네.
이러한 특별한 공헌에 기초해서 수상을 하게 되는데요.
퍼그와시는 여기에 대해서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물론 퍼그와시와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은 서로 파트너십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퍼그와시가 또다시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 없는 입장이니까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이 받았겠죠. 물론 같은 맥락에서 운동을 했던 것입니다.
네. 예.
로트블랏 그리고 퍼그와시의 공헌이라면은 냉전기 시대에 핵군축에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것. 특히 서방의 일방적인 주장을 이렇게 내세우는 게 아니고 그 공산권과 서구의 학자들이 서로 만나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기회를 했던 거고, 이 ICAN 국제 핵무기 폐기 운동의 기여라고 한다면은 핵무기를 아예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그 주장을 관철시켜서 유엔에서 조약을 채택하게 했다라고 하는데 기여를 했던 점이 조금 다른 점입니다.
예. 이제 이 핵의 사용, 우리 인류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이 핵발전마저도 없애야 한다. 그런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데 세계적으로 이 세계적인 반핵 운동 오늘날 좀 어떤 상황에 와 있다고 보시는지요?
특히 냉전 시대에는 이제 그 미소 간의 긴장, 그 다음에 핵전쟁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주로 그 반핵이라면은 핵무기 반대, 핵실험 반대, 그런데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이제 그 탈핵 또는 반핵이라고 했을 때 상당 부분 그 원자력 그 사용에 대한 반대 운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이건 사실 같은 기술입니다.
예, 예.
그래서 엄밀한 의미에서 이 그 핵과 원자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문제이고, 또 여러 나라들이 원자력 에너지를 개발한다라고 그러면서 핵무기로 갔던 경우 또는 그러한 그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문제이고 단순한 그 원자력의 안전성 문제에 그치지 않고 핵 사이클 이 자체가 같은 기술이기 때문에 이것을 군사적으로 전용하는 문제까지 연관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반핵 운동이 조금 더 뭐라고 할까, 그 스코프가 커졌다라고 할까요?
음, 예. 음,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6대 종단에서도 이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이 이 환경단체를 만들어서 이 반핵운동에 앞장서는 것도 이 반종교적, 반생명적, 반인간적 그런 에너지의 사용에 대한 경각심을 또 계속해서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오늘 교수님과 함께 노벨 평화상 수상 기구이자 인물이죠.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워시 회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과학의 발달이 인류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잘못 사용하면 재앙이 될 수도 있음을 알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평화에 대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좀 짚어주시죠.
네, 오늘의 주제와 관련지어서는 그 로트블랫의 과학자로서의 직업적 책무, 성찰, 이런 것들이 그분의 중요한 그 운동의 모멘텀이 됐었던 거고요. 그러나 조금 더 넓혀서 생각을 해본다라면은 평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활 속에 있는 것이다. 즉 공공성을 이렇게 확대시키는 것이고, 우리가 서로 신뢰를 확대시키는 것이고, 소통을 확대시키는 것이고, 또는 민주의 가치라고 하는 것을 정말 제대로 실현시키는 것이고, 이러한 가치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또 평화라고 하는 것이 상생과 공생을 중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오늘날 우리 종교의 역할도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네. 그 종교인 인구가 점점 <laughs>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이 종교성, 도덕성만큼은 우리 전 인류가 더 좀 잘 가질 수 있도록 좀 노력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달을 가리키다에서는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교수이자 평화를 만든 사람들의 공동저자 김성철 교수님과 함께 노벨 평화상 수상자 조지프 로트블랫과 퍼그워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